삼성 갤럭시북4 프로 360 NT960QGK KH2SU_S 윈도우 11 포토샵 영상편집 사무용 코딩용 대학생 고사양 노트북 NT960QGK KH2S WIN11 Home 32GB 1TB 플래티넘 실버 301만원 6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삼성 갤럭시북4 프로 360 NT960QGK KH2SU_S 윈도우 11 포토샵 영상편집 사무용 코딩용 대학생 고사양 노트북 NT960QGK KH2S WIN11 Home 32GB 1TB 플래티넘 실버 301만원 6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삼성 갤럭시북4 프로 360 NT960QGK KH2SU_S 윈도우 11 포토샵 영상편집 사무용 코딩용 대학생 고사양 노트북 NT960QGK KH2S WIN11 Home 32GB 1TB 플래티넘 실버 301만원 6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